그런 거 같.
개인 쿨인 것 같아.
아니면 야 근데 이게 개인 쿨이 아니라 이거 그냥 세 개 중 그냥 세 개네. 아니 왜 하루에 하나가 아니네.
야 근데 우리 초대권
아니야 이거 주간 초기화라 그랬었어 수피야.
지금
35
그런 게 어디
35 35.
1일 초기화 아닌가?
시세가 더 올랐어 초대권.
40 불러도 팔릴 것 같은데 쥐돌아?
아 1일인가?
그냥 max
뭐 말하는 거야 뭐?
그거 그 100% 그거 나 차호빵게이한테 물어볼게.
아 물어봐봐.
이거 근데 사야 되면 무조건 해야 돼서. 아 맞아 이거 마통씨가 나한테 하루에 하나라 그랬어. 하루에 세 개라 그랬어.
수장님
잘못 말한 거
24시간 쿨 아닐까 그러면?
이거 꼬장이 안 되는데요?
몰라 우리는 레벨업 하고 있자.
뭔 꼬장이야?
아까 둘이.
아니 이거 되면 얘들아 코인 줄 테니까 이거 해야 돼. 무조건 사야 돼.
안 되네요 꼬장이.
안 되는데요?
하루 지나가 안 그러면 수피야.
저 무슨 피가 46인데 러리한테 한 방에 죽던데요?
좋은데 0이잖아 지금 물어봐.
응 물어볼게.
아 말 안 된다.
인정받겠습니다.
너희 사냥만 하고 우리가 보스를 뛰러 가니까.
꽝 부딪혀야 되나 보다.
아 그리고 망구랑 쥐돌이지.
응. 응.
우리 1강 안 된 사람들 2명.
맞아요.
2명 하자.
해봐 한번.
화장실 갔다 와서.
쥐돌이한테 받으러 가면 되나 이제?
그 길드 자금에서 빼면 안 되나?
아, 이제 좀 살맛 난다.
나 길드를 못 들어가. 길드가 아니라서.
살맛
아.
아 내가 할 수 있으니까 7,000원 그 거기로 와.
아니래.
쥐돌이.
오케이.
아 그 망구랑만 오고 내가 줄 테니까 돈을 하면 될 것 같은데?
카카오 코인 많아요. 근데 못 사서 아직 좀 이따가 확인해봐야겠다.
여러분 길드 부지에 상자를 몇 개 설치해놨어요. 그거 쓰세요.
아 안 온다.
네.
네.
오케이. 그냥 길드 부지 다 넣어놓으면 될 듯 그러면?
응.
저가 길드원이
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.
아 맞네.
아니어서.
한국의 코
다음 또 힘 올리면 존나 셀 듯. 아이씨.
아니, 법사 대 법사는 그냥 먼저 때리는 사람이 이긴다.
한방 싸움이라.
그냥 한방 싸움 그냥 다 해야 돼.
원콤이라. 나이스 영장. 잘 죽어.
와 근데 아까 8마리 8명 잡을 때 개짜릿했다. 와.
지렸어요.
아까 그래 보였어.
어,
좋았어.
진짜 간달프였어.
어 리얼. 아 간달프가 형 그라가스에 가깝어.
형 숨 넘어간 줄 알았어.
지렸다.
존나 맛있었어.
어 AP 나이스.
피만 봤어, 피만.
죄송합니다.
좋았다.
야, 너 어떻게 알았냐고 해봐. 왜 줬냐고.
오늘 네 27분 남았죠?
살짝. 아, 모든 채널에 다 사람이 있어.
꿀 빨아야 돼 지금.
이거 꿀 빨아야 돼.
가보자.
지금 빨아야 돼.
또 사냥.
아렵으면 어떻게 살았지?
비슷하게 끝나네 딱.
아 도현이 사신 때는 무서웠는데 그냥 맛있게 썰리니까 맛있다 그냥. 응?
도현이 레벨 높을 텐데 근데.
오케이 갈게.
잘 썰리던데?
7채널 거기야?
저 뒤에 만식님 뒤에.
오케이 오케이. 내가 너한테 돈을 다 줄 테니까 들고 가면 될 듯? 이것도 다 줄게. 잠시만. 길드 라이프.
저 하고 그럼 남은 거 쥐돌이 줄게요.
어. 아 잠깐만. 출금. 하고.
맛있다.
사이클이 뭔가 편해진 것 같아.
두 번 돌면 되겠다.
자, 이거 떨궜어? 여기서 나갈 거면은 그냥 ESC 누른 다음에 게임 클릭하고 다시 들어오면은 로비로 가죠.
오케이.
망고야 회복 용병 찍고 풀었다 너.
응? 아 이렇게 하고.
근데 히든 무기는 언제 나옴?
몰라?
대체 히든 언제 나옴?
히든 나오면 진짜 재밌겠다.
지금 hidden value가 별로 안 높은 것 같아.
캐릭터
이거 그냥 렙업 한 다음에 stat up작이.
얘 또 몰라.
근데 갑자기 뭐 괴수 막.
너 악놀 봤잖아.
37.8.
미친 경쿠 미친.
미친.
미친. 가자.
야 많이 식게요.
왜?
맛있어.
왜?
우리 형
강화석 3만 원. 별 몇 얼마야?